자, 안녕하세요. 앞에 영상 잘 보셨나요? 뭐 보셨으니까 여기까지 왔겠죠. 오늘은 바로 제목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도 올바른 곳을 찾아온 곳이 맞습니다.
오늘은 바로 배드워즈 잘할 수 있는 방법, 이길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전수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솔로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맵을 보는 건데요. 솔로에서는 보통 이제 철 12개와 골드는 버리고, 아니 버리지 마시고 엔더 체스트에 넣고, 그리고 옆집 또는 다이아 너머에 있는 집을 먼저 가시면 됩니다. 일단 그 팀과의 교전이 조만간 끝날 것처럼 보입니다. 침대를 부수고 그 친구에게 죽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죽었다고 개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요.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살 수 있는 블럭들을 사고 바로 나가서 화이트를 다시 죽이도록 합니다. 미들로 먼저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 옆에 팀의 침대를 부수고 그리고 만약 처리를 하지 않았다면 우리 마크, 마리니 분들 만약 그렇게 했다면,
분들도 많을 거예요. 네, 제가 뭐라 할 수는 없어요.
야 뭐냐? 야? 야 조용히 해.
근데 솔직히 뭐 배드워즈, 뭐 튜토리얼, 팁 이런 걸 보시는 분들은 솔직히 좀 자기
야 닥쳐. 야! 뭐라는 거야? 야 이거 더빙이라고. 더빙. 야? 야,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저 안에 있는 다른 제가 씨부리길래 당장 껐습니다. 아까 하던 말 뭐였죠? 아 맞다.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마리니 분들 아마 침대가 영문 없이 부서졌다면 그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일단은 화이트를 제가 지금 옆집을 부순 것만으로도 그 친구는 엄청난 분노에 차 있을 거고 저를 죽이고 싶다는 욕망이 참지 못하고 만약 계속 죽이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제가 미들로 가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설명하고 있는데 정말 타이밍이 딱딱 들어맞네요. 보시다시피 그레이도 제 옆집의 친구입니다. 저 친구는 화이트와 색깔이 비슷하기 때문에 아마 같은 피를 타고 온 게 분명합니다. 여기서 양각이죠. 이런 데는 그냥 flex 해주세요. 투명화? 그거는 미들에 가서 다시 먹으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삶은 다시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빠져줄게요. 계속 하던 말 할게요. 그리고 대본이 없이 하는 거라 상황 설명을 그냥 바로 하면서 하는 거라 진짜 거의 무편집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때 전혀 빡겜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엄청 이기려고 하지도 않았고 그냥 마린이 여러분들을 위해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고 있는 것 뿐입니다. 자원을 모으셨다면 바로 근처에 있는 베이스로 들어가셔서 바로 자신이 사고 싶은 걸 삽니다. 베드가 없는 경우에는 다른 베드를 부셔야 하는 경우가 아주 많기 때문에 포션을 사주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포션을 사준다면 뭐야 쟤? 일단은 잔챙이들은 이만 여기서 처리해두고, 그리고 황금사과도 아마 살 거 같은데 저거 뭐 산 거죠? 다이아칼? 이거는 제가 절대 하면 안 되는 짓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니 오해하시지 마세요. 다금도 좋습니다. 뭐래. 야, 조용히 해. 순간 제 내면 갈등이 일어났네요. 싸다구로 한 대 때렸더니 돌아왔습니다. 자, 투명화를 먹었다면 바로 부셔야 하는 것들을 부시세요. 저는 그레이를 부셔야 합니다. 부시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어요. 자신이 해야 할 때는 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남이 다른 그 침대들을 부수기까지 기다릴 수도 없고, 이 상황은 저 친구는 침대가 있고 전 침대가 없기 때문에 아주 불안불안 무서운 상황이었죠. 하지만 저 친구는 실수를 했습니다. 자, 투명화를 먹는 걸 보고 바로 디펜스에 들어갔는데요. 그러면 저는 이 친구를 툭툭 때리고 침대를 부수고, 자, 이렇게 너무 시간을 지체했죠. 그리고 죽인다면 게임은 끝나 있을 겁니다. 자, 이게 바로 Gambeul의 배드워즈 팁이었습니다. 아마 정말 유용하다고 진짜.
한번
근데 솔직히 이게 힘든 점이 배드워즈는 상황의 수가 너무 많아요, 진짜. 예, 그렇다네요. 상황의 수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맞춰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만 동키가 부르고 있기 때문에 빨리 배그하러 가겠습니다. 끼으!